주일 잘 보내셨죠? 주일에 얻은 새 힘으로 한 주를 시작하면 참 좋을 텐데. 과거에 어떤 성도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일에 교회에서 모든 힘을 다 빼앗기고 일주일 동안 일터에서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사실은 반대여야 하는데 말이죠. 부디 어제의 주일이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새 힘을 얻는 그런 날이었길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말씀에서 할례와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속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성도들의 구원에는 일도 관심이 없었다고, 오직 자신들의 실적과 자랑에만 관심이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할례와 율법을 가르치는 그들의 가르침은 자신들의 자랑을 위한 마음으로 왜곡시킨 그런 가르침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왜곡된 가르침에 따라 할례와 율법 등의 거룩한 행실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자신의 자랑으로 끝날 것이고 그 행위를 의지하게 될 것이며 거룩한 행실을 가르치는 그 사람들의 자랑으로 귀결될 뿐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럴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우리의 거룩한 행실이 교회나 목사님의 자랑거리가 되는 건 부정하기 어렵겠지만 그렇다고 그게 이상한 일은 아니잖아요. 우리 자녀들의 성적이 오르거나 월급을 많이 받는 직장에 취업하면 어, 그런 일이 부모님의 자랑거리가 되는 건 당연한 일이잖아요. 그러니 십일조나 성도 수가 많아지면 그것이 목회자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고 교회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겠죠. 이상한 일은 아닌 듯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거룩한, 거룩한 행실로 거룩하게 살면서 그 행실로 말미암아 복을 받고 우리의 거룩한 행실을 자랑하는 게 그런 게 복음 증거에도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의문이 듭니다. 실제로 많은 교회들에서 그런 걸 자랑하며 전도에 힘쓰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그런 의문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본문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바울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자랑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의지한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한 세상의 시선이나 세상의 평가는 이제 더 이상 바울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뜻이기도 하고, 이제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그의 사랑만이 바울의 관심이고 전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거룩해지기 위해 율법을 행할 이유도 없고 어린 시절 자신이 받은 할례도 아무 의미가 없게 되었다는 뜻이죠. 세상이 나를 대하여, 내가 또 세상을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말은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대속하신 그 사랑이 바울의 전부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이런 심정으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율법주의자들은 아니었죠. 그들은 자신들의 실적을 위해 율법과 할례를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 행하며 하나님의 복을 받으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 가르침에 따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킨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행위를 자랑하게 되고 자신들의 행위를, 행위를 의지해서 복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이 아니라 자신들의 거룩한 행위를 통한 복을 원하게 되었으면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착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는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 신앙인의 자랑거리요 또한 신앙인이 의지해야 할 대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목회자가 되었든 성도가 되었든 우리의 자랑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그 무엇도, 그 어떤 우리의 행위도 우리의 자랑거리나 의지할 거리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주일 성수, 새벽기도, 송구영신예배, 특별 새벽기도회, 월삭예배, 월삭헌금, 십일조 등 이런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을 복을 받기 위한 행위라고 혹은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우리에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이 자랑거리지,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신실함 혹은 우리의 충성심은 자랑거리도 내세울 거리도 내가 이만큼 충성했으니 내가 구하는 것을 주시옵소서라며 흥정할 그런 거리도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랑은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시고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독생자를 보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이고요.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나 자랑하고 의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아버지의 사랑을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것만이 우리의 자랑거리요 우리의 의지할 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